꼬마돼지 삼형제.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꼬마돼지 삼형제와 마음씨 나쁜 늑대에 관한 이야기예요. 꼬마돼지 삼형제는 언덕 아래에 있는 집에서 엄마 돼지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마음씨 나쁜 늑대는 언덕 위에 있는 집에서 혼자 살고 있었지요. 어느 날 엄마 돼지가 말했어요.
너희도 이제 다 컸으니 엄마 곁을 떠나도 되겠구나.
우리도 이제 혼자 힘으로 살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도 가야 할 길을 찾아야죠.
각자 집도 짓고요.
꼬마 돼지들은 짐을 챙겨 정든 집을 떠났어요.
잘들 가거라. 그리고 큰 늑대를 항상 조심하렴.
꼬마 돼지들은 늑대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늑대가 굉장히 큰가 봐.
아주 무서울 것 같아.
늘 늑대를 조심해야겠어.
꼬마 돼지들은 엄마 돼지에게 손을 흔들어 인사하고 길을 떠났어요. 얼마 후 세 갈래 길에 이르렀어요.
나는 이쪽 길로 가서 집을 짓겠어.
첫째 돼지가 말했어요.
나는 저쪽 길로 가서 집을 짓겠어.
둘째 돼지가 말했어요.
나는 그럼 여기에다 집을 짓겠어.
셋째 돼지도 말했어요. 이렇게 꼬마 돼지들은 각각 헤어졌지요. 첫째 돼지는 밀짚으로 집을 지었어요.
야, 째, 우.
하나, 둘, 셋. 싹둑, 싹둑. 집을 지었어요. 하지만 밀짚으로 만든 집은 훌륭하지도 튼튼하지도 않았어요.
뭐 어때? 누가 흉보겠어? 나는 하루 종일 일하기는 싫어. 춤추고 놀기만 했으면 좋겠어.
첫째 돼지는 춤추고 놀기만 했어요. 그때 언덕 위에서 누군가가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는 꼬마 돼지를 보고 침을 꿀꺽 삼켰지요.
오.
둘째 돼지는 나뭇가지를 모아 집을 지었어요.
야,
하나, 둘, 셋, 탁, 탁.
우.
하지만 이 집도 훌륭하거나 튼튼하지는 않았어요.
뭐 어때? 누가 흉보겠어? 난 하루 종일 노래만 부르고 놀면 좋겠어.
둘째 돼지도 노래하고 놀기만 했어요. 그때 언덕 위에서 누군가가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의 눈에는 꼬마 돼지가 아주 맛있게 보였어요.
셋째 돼지는 벽돌집을 짓고 싶었어요. 나무로 마루를 깔고 문도 튼튼하게 달았어요. 그는 열심히 일했어요. 벽돌을 한 장, 두 장 쌓아 올리고 지붕 위에는 굴뚝도 세웠지요. 셋째 돼지의 집은 아주 훌륭하고 튼튼했어요.
이제 좀 쉬어야지.
셋째 돼지는 즐겁게 나팔을 불었어요. 그때 셋째 돼지를 몰래 훔쳐보면서 침을 꿀꺽 삼키는 누군가가 있었어요. 다음 날 꼬마 돼지들을 훔쳐보던 자가 언덕 아래로 내려왔어요. 그건 바로 늑대였지요. 늑대는 밀짚으로 만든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리며 말했어요.
꼬마 돼지야, 꼬마 돼지야, 내가 들어가도 되겠니?
첫째 돼지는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아니, 안 돼요. 어서 돌아가세요. 들어올 수 없어요.
좋아, 그렇다면 이 집을 입으로 훅 불어 다 날려버릴 테다.
늑대가 후 하고 불자 밀짚으로 만든 집은 다 날아가 버렸어요. 첫째 돼지는 깜짝 놀라 도망쳤어요. 그는 둘째 돼지의 집으로 달려갔어요.
살려줘! 큰일 났어! 마음씨 나쁜 큰 늑대가 왔다고!
둘째 돼지는 급히 첫째 돼지를 들여보내주고 문을 꼭 잠갔어요. 마음씨 나쁜 큰 늑대는 하얀 양가죽을 뒤집어 썼어요. 그러고는 둘째 돼지의 집 문을 두드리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지요.
꼬마 돼지야, 꼬마 돼지야, 내가 들어가도 되겠니? 누구세요? 나는 양이란다.
두 꼬마 돼지들은 창문 밖을 내다보았어요. 양가죽 머리 밑에서 늑대의 눈이 번뜩거렸어요.
아니, 안 돼요. 어서 돌아가세요.
둘째 돼지가 소리쳤어요.
정 그렇다면 입으로 훅 불어서 이 집을 날려버리겠어. 호!
늑대는 화가 나서 입으로 힘껏 불었어요.
으, 야, 야!
아, 나무로 만든 둘째 돼지의 집도 부서져 날아가 버렸어요. 두 꼬마 돼지들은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셋째 돼지의 집으로 도망쳤어요.
큰일 났어! 도와줘! 늑대가 우리를 쫓아오고 있어!
셋째 돼지는 급히 그들을 들여보내주고 문을 굳게 잠갔어요.
늑대는 셋째 돼지의 집 문을 똑똑 두드렸어요.
꼬마 돼지야, 꼬마 돼지야, 나 좀 들여보내줘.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좋아, 그렇다면 입으로 불어서 당장 이 집을 날려버리겠다.
두 꼬마 돼지는 무서워서 숨었어요.
무서워할 필요 전혀 없어요. 이 집은 단단하게 지어서 끄떡없거든요.
셋째 돼지는 형들을 안심시키고 늑대에게 외쳤어요.
어서 입으로 불어보시죠. 쉽지 않을걸요? 당신 같은 늑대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늑대는 또 입으로 불어대기 시작했어요. 늑대는 숨을 크게 들이쉬더니 하고 힘껏 불었어요. 온 힘을 다해 세차게 불었지요. 늑대는 너무 힘을 쓰는 바람에 얼굴이 빨개지고 귀는 새파래지고 눈물도 나왔어요.
이놈의 집이.
하지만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늑대는 매우 화가 났어요. 어떻게든 꼬마 돼지들을 잡아먹고 싶었어요.
옳지. 굴뚝을 타고 집 안으로 들어가자. 요놈들, 내가 여기로 들어가는 줄은 꿈에도 모를 거다.
그때 늑대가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늑대가 지붕 위에 올라갔어.
굴뚝을 타고 내려올지도 몰라.
빨리빨리 가마솥을 가져와요.
셋째 돼지가 말하자 두 꼬마 돼지는 뜨거운 물이 가득 든 가마솥을 가져왔어요. 가마솥의 물은 굉장히 뜨거웠어요. 그들은 가마솥을 굴뚝 아래에 놓았어요. 잠시 후 늑대가 굴뚝을 타고 내려왔어요. 풍덩 하는 소리가 나자마자
아, 뜨거워! 나 좀 살려줘!
늑대가 소리를 질렀어요. 늑대는 가마솥에서 뛰어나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쏜살같이 자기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다시는 언덕 아래로 내려오지 않았답니다. 늑대는 언덕 꼭대기에 있는 집에서 혼자 살았어요. 여전히 몸집은 컸지만 다시는 꼬마 돼지들을 잡아먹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꼬마 돼지 삼형제는 벽돌집에서 함께 즐겁게 살았어요.
그들은 이제 아무 걱정도 없었어요.
우리는 늑대가 하나도 무섭지 않아. 늑대가 아무리 크고 사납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코 겁내지 않아. 트랄랄라 랄랄라.